안녕하십니까, 최응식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창원은 국내 원전산업의 메카입니다. 하지만 문재인 정부가 억지로 밀어붙이고 있는 탈원전 정책으로 국내 원전산업은 물론이고 창원 경제에 막대한 피해를 끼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친환경 에너지 공약이랍시고 추진하고 있는 탈원전 정책의 실상은 원전산업 기술자와 그 기반을 닦은 도시를 무시하는 어처구니 없는 정책입니다. 취임하자마자 진행 중이던 모든 신규 원전 계획을 백지화시키고 노후 원전의 수명 연장을 금지하는 대책 없는 정책에 두산중공업의 원전 부분 공장 가동률은 이천십칠 년에 비해 반토막이 나버리고 내년엔 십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매년 수천억 이상의 이익을 내던 창원의 원전 협력업체들의 수익이 한순간에 수백억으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갈 곳 잃은 사백육십여 개 협력업체와 삼만여 명의 노동자들과 십만에 달하는 가족들이 삶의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재인 대통령의 행보는 나라가 망해버려 국민들이 고통에 허덕이고 있는 베네수엘라와 닮아 있습니다. 이십 년 전 베네수엘라의 차베스 대통령은 잘나가던 국영 석유기업의 전문가들을 모조리 해고하고 비전문가인 자신의 측근을 요직에 앉혔습니다. 기술이 떠난 자리를 메우려면 과감한 투자가 있어야 했지만 차베스는 그와 반대로 석유 수출 수익을 모조리 무상복지 정책에 쏟아부었습니다. 그 결과 세계 원유 매장량 일 위인 베네수엘라는 원유를 정제할 전문가들이 없어 수출조차 못하는 지금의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대한민국 원전 기술자들이 탈원전 정책으로 모두 떠나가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독단으로 수십 년에 걸쳐 쌓아온 대한민국의 원전 산업이 숲으로 돌아갔습니다. 탈원전을 하더라도 고용을 유지하면서 사업 전환을 할 수 있도록 해줘야 하는데 문재인 정부는 막무가내 탈원전 정책을 시행하여 원전 산업의 메카인 우리 창원시를 벼랑 끝으로 내몰았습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국민을 위하는 대통령인지 참으로 의심스럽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러한 상황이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
하지만 저는 침체된 창원 경제를 살리기 위해 창원 원전 산업의 부활을 위해 노력하는 분들과 뜻을 함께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